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키워드는 두 지파 반, 하나님 앞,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르우벤과 갓 자손의 대답에 대한 모세의 반응입니다. 모세는 그들이 말한 것처럼 그들이 무장하고 싸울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서 원수를 쫓아내시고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싸움에 참여하여 그 땅을 모두 정복할 때까지 싸우면 그들의 무죄가 증명될 것이며 그들이 원한 땅이 그들의 소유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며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했던 말대로 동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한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해 우리를 짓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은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삼십이 장 일 절을 제외하고 계속해서 갓 자손이 먼저 언급됐는데 그들이 이 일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파 수령들에게 말합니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요단 동편에 거주하기로 한 것을 알렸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들의 입장을 알렸고 그들이 함께 싸울 약속을 했다는 것도 알렸습니다. 삼십 절에서는 만약 그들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 무효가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계획하고 요청한 것과 달리 타의에 의해 원래 계획대로 요단 서편에서 땅을 분배받게 될 것입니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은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수령들 앞에서 다시 한번 자신들이 그대로 행할 것을 알렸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에는 요단 동편 땅에 대한 분배 내용이 나옵니다. 원래 계획되지 않았던 곳이었기 때문에 다시 분배할 땅을 나눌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을 보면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가 나옵니다. 므낫세 지파의 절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지파입니다. 삼십구 절 아래를 보면 므낫세 지파가 요단 동편을 얻기 위해 싸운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에 나오는 곳들은 모두 요단 동편에 있는 곳들입니다. 이 부분은 요단 동편 땅에서의 싸움이 므낫세가 기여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므낫세 반지파가 언제부터 요단 동편 땅을 요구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 역시 두 지파와 더불어 요단 동편 땅에서 기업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두 지파 반이 자기 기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요단 동편 땅을 허락합니다. 다만 거기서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할 것을 여러 차례 강조합니다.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 앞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호와 앞에서 살기만 한다면 거기서도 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의 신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도 가나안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탐한 곳은 요단 서편이긴 했지만 그곳이 최종 목적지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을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죄로 인해 그 땅들의 아픔과 슬픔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장차 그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시킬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찾을 날이 올 것입니다. 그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죄를 정복하고 은혜와 복을 내릴 것을 보여주는 예시였습니다. 역사의 과도기 속에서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 때 복된 삶을 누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넓다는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복되다는 것을 드러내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에 따라 그들의 생사화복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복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후 두 지파 반의 땅은 앗수르에 의해 가장 먼저 침략을 당하는 곳이 됩니다. 지리적인 위치가 가장 먼저 침략당할 만한 위치이긴 합니다만 역대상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좀 다른 구도에서 그것을 설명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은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면 행복할 것이나 그렇지 않으면 불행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역사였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송가 가사를 보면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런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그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오지 않은 지금도 그렇게까지 고백할 수 있다면 장차 올 땅에서의 복락은 얼마나 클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늘의 복을 먼 미래로 제쳐두지 말고 오늘 누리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지금도 우리에게 적용됨을 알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음을 새기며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늘의 복락을 소유한 사람들로서 오늘부터 그것을 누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열망하오니 우리 모든 마음과 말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 모든 생각과 행동들이 사랑으로 꽃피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